기존 제네시스 무기 같은 경우에는 이 미션을 수행하려고 하면 이제 기본적으로 검마 월간 보스죠. 검마를 한 번씩 퇴치를 하고 이제 다음 보스 몬스터를 퇴치하는 형태로 진행을 했어야 했습니다.
예.
그러다 보니까 내가 이 스펙이 충분히 강하더라 하더라도 그냥 물리적으로 팔 개월의 시간이 무조건 소요가 되는 그런 구조였는데요. 이제부터는 노멀 스우부터 검은 마법사까지 이 보스 몬스터를 퇴치를 해서 획득하는 이 어둠의 흔적이라고 하는 포인트를 일정량 쌓게 되면은 제네시스 무기 해방 퀘스트를 수행할 수 있는 그런 형태로 구조가 바뀌게 됩니다.
음.
그래서 이 어둠의 흔적 같은 경우에는 당연히 보스 몬스터의 난이도와 그다음에 클리어에 참여한 인원수에 따라서 이렇게 바뀌게 될 예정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되면은 이제 전투력이 충분하신 그런 용사님들 같은 경우에는 이 제네시스 해방에 제네시스 무기 해방에 소요되는 시간이 팔 개월에서 최단 삼 개월까지 짧아질 예정입니다.
네. 오? 어, 이게 사실은 이 수치가 확실히 올 수밖에 없는 것이 유월에 우리가 검은마법사님과 이제 인사를 나누면 올해 안에 안 끝나잖아요. 이제 일월로 넘어가야 되는 그런 느낌인 건데 이게 삼 개월로 준다는 거잖아요.
네, 뭐 물론 모든 용사님들이 다 삼 개월로 주는 건 아닙니다. 지금 구조가 이렇기 때문에 그런 건 아니지만 이제 용사님들께서 아무리 내가 강해도 물리적으로 팔 개월이 걸리는 그런 좀 시스템적인 부분들이 좀 해결된 게 이번 시스템 개편의 핵심적인 목표라고 볼 수 있겠고요.
아, 충분한 힘. 음. 음.
또 이제 하나 더 있다면 과거에 이제 검은 마법사를 퇴치할 수 없다면 어, 어떤 식으로든 이 제네시스 해방 퀘스트를 진행할 수가 없었는데요.
아. 그죠.
이제는 좀 기간은 오래 걸릴 수 있다 하더라도 이 하위 몬스터들을 퇴치해서 포인트를 쌓아서 이렇게 단계적으로 제네시스 해방에 도전할 수 있는 그런 새로운 루트도 생겼다라고 네, 이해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
그리고 이제 이런 방식의 해방 구조는 아까 설명드렸던 데스티니 무기에도 동일하게 적용이 될 예정입니다.
음.
그래서 정말 많은 용사님께서 예전부터 이 제네시스 무기의 해방 기간에 대해서 좀 단축을 해달라 이런 말씀을 많이 해주셨는데요.
맞아요.
그때마다 제가 항상 어, 제네시스 무기의 다음을 저희가 아직 준비하지 못했기 때문에 이렇게 낮출 수 없을 것 같습니다. 죄송합니다. 이런 말씀을 많이 드렸던 것 같은데요. 이제는 저희가 제네시스 무기의 다음 성장을 준비해서 용사님들께 선보이기 시작한 만큼 아, 이 제네시스 무기가 가지고 있는 기존의 그 위상을 크게 해치지 않으면서도 어떤 기간적인 부분을 극복할 수 있는 수단을 추가를 해보았습니다. 그래서 요 시스템 변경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데스티니 무기 업데이트랑 별개로 어, 가장 빠른 시일에 용사님께서 경험하실 수 있게 겨울에 바로 투입을 할 거고요. 그렇게 되면은 이번에 들어오신 용사님들도 요 바뀐 시스템 속에서 해방 퀘스트를 경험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렇습니다. 이 부분에 대해서 반응들이 분명히 있었다는 것은 현재 계신 분들 중에서 이 부분에 대한 필요가 굉장히 높았다라고도 저는 느꼈거든요. 그러니까 아, 말씀하신 것처럼 이게 새로운 스킬에 관련된 언급도 주셨고 새로운 이제 보스도 말씀을 드렸습니다. 게다가 새로운 무기에 대한 넥스트에 무엇이 있는지에 대한 내용들도 하나 둘씩 차근차근 말씀을 주셨어요. 이제 다음을 만들어 나갈 도전거리 굉장히 좀 여러 가지가 좀 등장하고 있는 상황이 되겠는데 어떻게 보면 이런 굵직굵직한 게 나올 게 또 있을까요?